스트레스가 많을수록 잠은 멀어집니다. 수면 부족은 다시 스트레스를 키우죠. 스트레스를 받으면 코르티솔이라는 각성 호르몬이 분비돼 뇌를 깨웁니다. 코르티솔이 높아지면 멜라토닌은 줄어듭니다. 밤이 와도 졸음 스위치가 내려가지 않죠. 결과는 얕은 잠, 단순 휴식이 아닌 자꾸 깨고 뒤척이는 비효율적 수면입니다. 얕은 잠이 반복되면 낮엔 졸리고 집중력, 기억력, 기분까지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이때 스트레스는 더 커지고 밤엔 또 잠들기 어려워집니다. 완벽한 악순환. 끊어내려면 첫 단계, 저녁 루틴. 스마트폰, 커피는 2시간 전에 멈추세요. 두 번째, 따뜻한 샤워, 가벼운 스트레칭 10분 명상으로 코르티솔을 낮춥니다. 세 번째, 침실은 깜깜하게 조용하게. 블루라이트가 새어들 틈을 막아야 합니다. 네 번째, 자고 일어나는 시간을 매일 비슷하게 맞춰 생체시계 리셋. 다섯 번째, 낮 햇빛 15분 가벼운 운동으로 멜라토닌 분비 리듬을 되돌립니다. 스트레스와 수면, 오늘부터 선순환으로. infoarounds.com. 좋은 정보는 공유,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